선배, 일 분만.
아, 제일 어려운 일 분만.
네, 오늘 질문은 이공삼공 세대에서 갑자기 어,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급등한 이유가 무엇일까요?
예. 네. 그러니까요. 오늘 갤럽 나온 데서도 이공삼공 특히 이십 대는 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여권에 대한 지지가 높아졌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가 낮아졌잖아요. 사람들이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할 것 같은데 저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봐요. 지금 이공삼공 세대는 어느 세대보다 신안보 세대이고 자유를 추구하는 세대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최근에 카톡 계엄, 소위 카톡 계엄이라는 그 논란 이슈가 있었죠. 아니, 카톡을 검열한다고? 카톡 계엄을 내린다고? 라는 거에 대한 반감. 그 다음에 친중에 대해서 이 신자유 세대들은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친중 전체주의로 흐르는 것 같은 민주당의 흐름, 이것도 싫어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 다음에 군을 모욕하는 것 같은 최근에 여러 가지 민주당의 분위기도 신안보 세대의 안보 관념에는 굉장히 어긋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안보를 위협하고 반자유로 나가는 것 같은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 대한 거부감이 지금 이렇게 아주 드라마틱한 극적인 지지율 변화로 나타나는 게 아닌가. 제가 조심스럽게 이공삼공이 제 나이 세대가 아니라 자신 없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